이런 건 또 처음이네. 이런 또 촬영은 또 처음이야, 오늘. 이런 촬영은 처음인데, 오늘 오야코동이라고 여러분들이 참 우리나라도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더라고. 달걀하고 올려가지고 뭐 닭하고 이거 해가지고 이걸 완전히 간단하게 말이야. 완전히 그냥 편하게 딱 한번 오늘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한번 따라와 줄 수 있도록 해. 가볼게요. 이거를 어떻게, 이걸 이제 닭인데, 이거 모모라고 일본에서는 이 닭이 요런 느낌이에요. 요, 여기 이제 닭다리살, 이게 닭다리살이라고 요런 것들은 좀 잘라주면 좋지. 뭐 귀찮으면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안 좋은 거. 이게 좀 입에 남습니다. 요런 것들은 잘라주면 괜찮을 거야. 아마 여러분들이 집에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먹기 편하게끔 이런 식으로. 오늘 좀 조그맣게, 에, 귀여운 친구들처럼 조그맣게 한번 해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작게 준비해 볼게요. 이렇게 한 요 정도? 어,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어, 그렇지. 요런 식으로 조그맣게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런 느낌, 요런 정도, 요 정도, 어, 이런 느낌이야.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더 컷, 뭐 이런 걸 뭐 그냥 뭐 이런 식으로다가 오늘 처음으로 이런 식으로 어떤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약간 뭐 재밌기도 하지만 약간 제가 약간 어색한 그것도 있어요. 어색합니다. 상당히 어색하기 때문에 이해해 줄 수 있도록 해. 이거 이런 것도 좀 가끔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다가 별건 없어. 여러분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해. 잘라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런 껍질은 뭐 드시고 싶으면 드시고 뭐 음. 이거 리허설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좀 빡세긴 하다. 어, 느낌이 좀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이게 너무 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약간 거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이제 가와를 이렇게 가와라고 껍질을 남겨준 느낌 좋아요. 이런 식으로다가 어, 이런 식으로 껍질을 남겨가지고 이렇게 뭐 남겨가지고 구울 거니까 이쪽, 이쪽 면을 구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다가 어, 이런 식으로 답니다. 이렇게 끈 이렇게 자르고 구우면 돼. 오늘 아주 상당히 간단한 거니까 어. 이렇게 파죠. 파, 어, 파 이런 식으로 파를 이런 식으로 반을 잘라주세요. 반, 반 잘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좀 어려운데 뭐 좀 이런 식으로 편하게. 음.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 갈게. 어, 그냥 간단하게 편하게 하세요. 그냥 편하게, 아주 편하게, 편하게, 아주 간단하게. 거기다 고 어. 이거 칼이 안 좋네. 아유 참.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기름, 기름을 부어가지고 어.
여기 소금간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좀 약간 느낌 가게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소금 간을 원래 좀, 좀 미리 해놓으면 좋은데 뭐 이런 식으로 오늘 그냥 가볍게 가볼게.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에 나눠가지고 너무 불을 좁게 좀 불을 좀 약하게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은근히 구워봐요. 은근히 굽다가 마지막에 이거 있지, 요 옆에 있는 거 요걸 넣으면 돼. 이거 쭉 하다가 이건 좀 약간 어 보세요. 껍질, 이 껍질, 이게 껍질입니다. 요거부터 요 면으로 어, 이렇게 구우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다가 어, 간단하게 아주. 어. 이거 봐봐. 이 기름이 조금 이제 나오죠? 요런 식으로다가 어, 요거 껍, 껍질입니다. 예. 껍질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좀 이렇게 익, 익히면 어느 정도 익었을 때는 요런 식으로다가 그냥 대충 하세요. 이거 별거 없으니까 그냥, 그냥 대충 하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뜨거우니까 조심해. 어. 이거 봐봐. 이거 한번 봐봐. 요거 한번 보자고. 요거. 요거 요런 느낌 봐봐. 어, 알겠지 뭔지. 요런 느낌. 어, 요거 이제 딱딱한 느낌. 어, 느낌 좋아요 아주. 어. 네, 후라이팬 아주 귀엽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넣어야 될 것은 파. 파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파 있잖아. 이런 식으로 넣어보자고. 보세요. 이 기름이 나오죠. 이 기름을 요 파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거야. 파, 이 파, 딱. 내기죠, 내기. 어, 일본말로 내기야. 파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오늘 영상 처음이니까 이런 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 가끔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좀 잘할 것 같아요. 완전 리얼 타임이에요. 리얼 타임. 편집 없이 하는 느낌으로다가 완전. 이거를 있다. 그렇지. 어, 여기 한번 보자. 아, 이런 느낌으로. 그럼 여기다 파를 넣으면 돼. 어. 요 기름에다가, 아, 요거. 이거, 요 기적이다. 이런 거 안 좋은데. 아. 이런 식으로 기름에다가 굽는 거지. 그냥 약한 불로 하셔도 돼요. 이거 불이 약해도 괜찮아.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우면 돼. 너무 많이 굽지 말고 약간 이게 식감이 남을 정도만 구워주세요. 어, 그럼 괜찮은 것 같다. 여러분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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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해서 굽지 마. 어. 이런 식으로 이 향이 이제 올라오거든. 이 향이 전달되나? 이 향, 이 향, 이 파향이 올라옵니다. 파향이 올라왔을 때 그냥 딱 멈춰줘. 여기서 딱 멈춰줘. 오케이. 딱 멈춰줘. 이 밥을 이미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간단하게, 이거 간단한 레시피이기 때문에 이거 별게 없으니까 좀 약간 창피하기도 해. 너무 별게 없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너무 간단하게 한번 간단하게 준비해 보려 그래. 이거를 이제 여기다 올려주면 돼요. 이거. 이게 다야. 여러분, 이게 끝입니다. 아, 이게 끝이야. 이걸 너무 이게 끝인데, 아, 너무 또 끝이어가지고 너무 그건가? 거시기한가?
괜찮아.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돼. 대충 올려. 어. 대충 이렇게 올리면 돼. 이게 다진 않아. 여기서 일단 해야 돼. 이 미리 계란 준비를 이렇게 계란 풀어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여기 보면은 이 후라이팬에다가 아까 남아있는 그 기름 있지, 이 기름. 이 기름 아직 남아있거든. 요 그 기름. 이 기름 그냥 쓰면 되는 거야, 이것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약한 불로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음식이 뭐 강한 사람이 없, 뭐 음식 잘하는 사람들은 이, 이거 채널 보지도 않겠지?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이거 보세요. 요거 한번 보여줘야지. 이거를 이걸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어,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다야. 이게 이겁니다. 어. 이게 가볍게 희가 이제 이제 그 뭐야? 어, 갑자기 일본말 하네. 어, 이제 가벼 요 정도. 어, 약간 요 정도. 어, 불을 좀 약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어, 음식이 자신이 없으면은 불을 약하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야. 이게 다야. 어, 이거 다 봐봐. 이거 딱. 어, 이거 딱 요런 느낌. 어. 어, 요런 느낌. 여기 답니다. 이게 이게 다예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이게 다라는 말 너무 많이 했나? 어. 예. 여기다가 이거 봐봐. 어, 이거 그냥 뭐 별거 없는 건데 이걸 살짝 여기다 넣는 느낌. 이게 끝! 오케이입니다, 이게. 아. 고양이 노세라나 손에다. 이걸 그냥 밥에 올린 게 이게 답이에요, 여러분. 이게 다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다 그냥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거 끝. 이겁니다. 어, 이게 다예요. 이렇게 삐져나온 그런 파 같은 거 이런 거. <laughs> 어, 괜찮다. 이게 다야. <laughs> 이게 다야. 이거 여러분 이게 끝이면 여기다가 한번 보자고. 이거 산쇼라고 일본 한국말 산초죠. 이게 중국 그거야. 근데 이게 그 계란에 약간 비린맛도 없어지면서 있어요. 괜찮은 게 이거 한번 뿌려 먹어봐. 이게 한국에도 팔 거야. 이런 다른 느낌으로다가. 근데 이거를 봐봐. 이런 식으로다가. 아, 침 나온다 바로 그냥. 에휴. 이게 답니다. 그냥 먹어볼까? 한번 시식. 시식 타임. 내가 그냥 먹어야 될 것 같다. 와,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이라고. <laughs> 야, 이제 꼭 해먹어라. 이거 진짜 이거 너희들. 이거 너희들 꼭 해먹어봐. 이거를 참 내가 알려줬다는 건 어떻게 보면 좀 대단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 야, 이건 진짜로 별미인데, 완전히.
아, 이게 오야코동이라고. 오야코동 설명을 해줄게. 오야코가 그거야. 오야가 부모고 이제 꼬는 이제 어린이란 뜻이죠. 오야코. 오야가 그러니까 닭이야. 그리고 꼬는 달걀이지. 이걸 같이 먹는다. 오야코동이라고 하는 것이지. 일본에서 만든 그 거식입니다. 그 음식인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완전히. 너희도 한번 해봐라 꼭. 음, 이거 막 한번 끝까지 다 먹는 그 신은 보여주긴 좀 내가 뭐 먹방 그런 것도 아니니까. 이런 느낌이 나는 봐봐. 와, 이런 느낌. 음, 이건 뭐, 이거는 뭐 그거다. 음, 맛있다는 얘기지. 이 파향과 그 닭고기의 그런 어떤 감칠맛과 또 쌀밥. 아니, 그러니까 어려운 걸, 어려운 잡, 잡질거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야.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은 맛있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어렵게 뭐 넣고 뭐 이럴 할 필요 없어. 간단하게 하는 게 좋아. 간단하게. 음, 간단한 게 니, 네가 할 수 있는 <laughs> 그거다. <laughs> 간단하게 해줄 수 있도록 해. 이거는 <laughs> 무조건 먹어라, 이거는. <laughs> 이건 뭐 내가 일부러, 내가 이거를 엔에이치케이라고 엔에이치케이 그런 채널이 있어요. 엔에이치케이 그 알지? 엔에이치케이 이제 국영 방송이지, 이제 일본에서. 거기서 이제 프로들이 하는 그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하는 그 프로들이 그, 그 전수해준 그 레시피야 이게. 이거는 너희들 꼭 해봐. 오야코동 어디 나가서 먹지 말고 집에서 한번 해 가끔은. 예. 엄마랑 같이 한번 해봐. 괜찮을 것이라고 이것은. 음, 이런 식으로다가. 음. 이게 예술이네. 아, 이거. 이 파 좋아하시는 분은 파를 좀 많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다 먹었어. 끝이야 이게. 와, 참 아쉬운 느낌 약간. 아, 이거 이제 꼭 해봐라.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이 이런 느낌으로.